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에는 역대 사조영웅전 신조협려의 영화 및 드라마에 출연한 천하오절의 캐스팅 및 변해가는 모습을 알아보는 시간으로, 이번 편은 아이 같은 느낌 주백통 편입니다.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작중 나이의 기준은 뒤에 붙은 연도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촬영 당시의 나이는 한두 살 어릴 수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드라마 천구백칠십육 년 홍콩 씨티브이 사조영웅전, 이름 진황, 생년월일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십육일 홍콩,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일흔세 살, 극중 나이 만 스물여덟 살, 천구백칠십육 년 홍콩 씨티브이 사조영웅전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진황입니다. 이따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천구백칠십육 년 홍콩 씨티브이 신조협려, 이름 량일성, 천구백칠십육 년 홍콩 씨티브이 신조협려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량일성입니다. 진황과 같은 배우입니다. 다른 예명인 것 같네요. 영화 사조영웅전 시리즈 천구백칠십칠 년 부성판, 이름 곽추, 생년월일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대만 타이베이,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일흔 살, 극중 나이 만 스물여섯 살, 부성 주연의 영화 사조영웅전 시리즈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곽추입니다. 그는 홍콩에 거주하는 대만의 배우이자 무술가 및 스턴트맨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에 쇼브라더스 스튜디오의 여러 영화에 출연한 재능있는 무술 배우들의 앙상블인 베놈몹의 일원으로 명성을 얻었다고 하네요. 주백통의 분장도 나름 개구쟁이 같고 어울리네요. 드라마 천구백팔십삼 년 홍콩 티비비 사조영웅전 신조협려, 이름 진황, 생년월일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십육일 홍콩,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일흔세 살, 극중 나이 만 서른다섯 살, 천구백팔십삼 년 홍콩 티비비 사조영웅전 신조협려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진황입니다. 티비비의 감초배우로 이십 년 이상 봉사했다고 하며 티비비에서 약 백십여 편의 드라마에 참여했다고 하네요. 대박이죠. 주백통은 대부분 뚱뚱한 사람들이 좋은 연기를 했다고 합니다. 녹정기에서 모십팔, 천룡팔부에서 남해 악신 등 코믹한 캐릭터를 연기했었죠. 살이 너무 찐 것 같은데 당뇨를 조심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드라마 천구백팔십사 년 대만 씨티브이 신조협려, 드라마 천구백팔십팔 년 대만 씨티브이 사조영웅전, 이름 룡간무, 천구백팔십사 년 대만 씨티브이 신조협려, 천구백팔십팔 년 사조영웅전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용관무입니다. 사진은 구할 수가 있는데 정보는 전혀 알 수가 없네요. 아쉽습니다. 대만 쪽일 것 같은 추측은 드네요. 영화 동성서치 천구백구십삼 년, 이름 유가령, 생년월일 천구백육십오 년 십이월 팔일 중국 수저우시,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쉰여섯 살, 극중 나이 만 스물여덟 살, 영화 동성서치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유가령입니다. 네, 녹정기 팔십사 년도판에서 방위로 출연한 적이 있었던 배우였죠. 사상 최초의 여자 주백통의 등장입니다. 허허허. 유가령과 양조위의 연애사가 아주 유명하죠. 십구 년간의 연애 이후 부탄 국왕의 초대를 받아 이천팔 년에 결혼하게 됩니다. 이 둘의 사랑은 유가령이 조폭에게 납치가 되고 나체 사진이 뿌려지는 등 수난을 겪다가 양조위와 동료들의 도움으로 드라마틱한 일들이 많았고 서프라이즈에서도 이들의 사랑이 방영된 적이 있었지요. 동성서치에서는 정신나간 주백통 연기를 잘 보여주어서 재밌었던 기억이 납니다. 드라마 천구백구십사 년 홍콩 티비비 대사조 영문, 드라마 천구백구십오 년 홍콩 티비비 신조협려, 이름 여요상, 생년월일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사일 영국령 홍콩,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쉰일곱 살, 극중 나이 만 서른, 서른한 살. 천구백구십사 년 홍콩 티비비 대사조 영문과 천구백구십오 년 신조협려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여요상입니다. 그는 홍콩에서 가장 성공적인 텔레비전 배우 중 한 사람으로 삼 회의 티비비 애니버서리 어워드상을 수상했는데요. 한국으로 치면 연기 대상으로 보면 되겠네요. 재밌게도 천구백팔십삼 년에 판매 사무원으로 티비비에 입사했다고 합니다. 코믹 연기를 정말 잘했던 기억이 나네요. 드라마 천구백구십팔 년 싱가폴 티씨에스 신조협려, 이름 맥호위, 생년월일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칠일 영국령 홍콩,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일흔다섯 살, 극중 나이 만 쉰두 살. 천구백구십팔 년 싱가폴 티씨에스 신조협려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맥호위입니다. 여러 편의 영화 및 드라마에 출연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얼굴만 봐도 코믹함이 절로 묻어나온 배우네요. 노년 사진을 보니 금술도 좋아 보이는 듯하여 흐뭇합니다.
드라마 이천삼 년 중국 씨씨티비 사조영웅전, 드라마 이천육 년 중국 씨씨티비 신조협려, 이름 조량. 이천삼 년 중국 씨씨티비 사조영웅전 및 이천육 년 신조협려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조량입니다. 이 배우에 대한 정보 역시 찾을 수가 없네요. 사진은 있는데 검색을 하면 엉뚱한 배우가 나옵니다. 아쉽네요. 그렇게 유명한 배우는 아닌가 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데뷔해서 지속적으로 작품을 찍은 것 같은데 말이죠. 드라마 이천팔 년 중국 씨씨티비 사조영웅전, 이름 이욱. 이천팔 년 중국 씨씨티비 사조영웅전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이욱입니다. 네, 이 배우는 생년월일에 대한 정보가 전혀 나와있질 않네요. 이욱은 중국 본토의 영화 및 티비 감독이자 배우이자 산동성 웨이하이시 출신으로 중앙연극 아카데미를 졸업하였다고 하며 천구백구십오 년에 연기 데뷔를 하였고 사조영웅전 이천삼에서 후천인으로 인상 깊은 연기에 이어 천용팔부 이천삼에서는 남의 악신을 연기했었죠. 그 코미디 연기의 내공을 주백통으로 승화시켰네요. 좋습니다. Good good! 드라마 이천십사 년 중국 후난성 티비 신조협려, 이름 주덕화, 생년월일 천구백팔십 년 구월 중국 베이징시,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마흔한 살, 극중 나이 만 서른네 살. 이천십사 년 중국 후난성 티비 신조협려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주덕화입니다. 베이징 영화 아카데미 공연과를 구십구 년도에 졸업하였고 중국 본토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으며 이천일 년에 데뷔하여 이천이 년 도쿄 영화 예술 특별기부상을 수상했다고 하네요. 주백통스러운 연기를 잘 수행해냈던 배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드라마 이천십칠 년 장가준판 사조영웅전, 이름 영문동, 생년월일 천구백육십구 년 구월 십삼일 중국 베이징시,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쉰두 살, 극중 나이 만 마흔여덟 살. 이천십칠 년 장가준판 사조영웅전에서 주백통을 연기한 영문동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영화로 첫 데뷔를 하였고 천구백구십 년에 티비 시리즈 키스미 티처 시리즈에 출연하며 브라운관에도 진출하게 되었지요. 가장 최근작은 일천도연기 이천십구에서 연기한 호청우 역이었습니다. 이 배우도 주백통의 느낌에 걸맞게 주백통을 잘 소화해낸 배우였던 것 같습니다.
드라마 이천이십일 신조협려, 이름 류소혜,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오일 중국 흑룡강성 지시시, 이천이십일 년 나이 만 서른아홉 살. 신조협려 이천이십일 년판에서 주백통을 연기할 류소혜입니다. 중앙연극 아카데미를 졸업하였다고 하며 이천오 년에 사극에 출연했다고 하는데요. 일상사진을 보면 주백통의 느낌을 주는 인상은 아닌데 어떻게 주백통을 소화해낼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역대 영화 및 드라마에 등장하는 주백통의 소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주백통은 과연 누큐? 네, 제 선택은 이천십칠 년 사조영웅전의 영문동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체형의 재밌는 배우들이 많아 선택하기가 정말 어려웠네요. 이렇게 해서 황약사에는 묘교위, 구양봉에는 우용, 단지흥에는 리어한지, 홍칠공에는 유단, 주백통에는 영문동이 선택되었네요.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이상으로 사조영웅전 및 신조협려의 역대 영화 및 드라마에 등장하는 천하오절의 변천사 알아보기 주백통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